자, 요거는 나중에 명령어 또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자, <clears throat> 명령어를 사용하는 이유가 뭘까요? 자, 일단 명령어가 뭐예요? 현재 우리가 명령어로 컴퓨터를 컨트롤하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자, 폴더에서 보이는 얘네들은 우리가 마우스로 컨트롤 할 수가 있죠. 근데 윈도우 자체에서는 얘를 만들어내기 위해 굉장히 많은 프로그램을 돌리고 있다. 뒤에서 기본적으로는 무겁습니다. 우리가 지금 폴더에 보이는 이 화면을 보면 굉장히 무겁습니다. 하나하나가 용량도 많이 차지하고 있고. 근데 여기 쉘에서 이렇게 보면은 뭐예요? 대충 문자만 보여주고 끝나죠? 입력하는 것도 뭐예요? 텍스트밖에 없어요. 키보드로 전달하는. 그죠? 근데 명령어로 컴퓨터를 컨트롤 한다라는 거는요. 자, 사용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과정은 힘들어요. 하지만 컴퓨터의 성능이나 자, 속도 면에서는 좋은 상황인 거죠. 근데 이제 기술이 많이 발달을 했고요. 리눅스조차도 이제 UI가 제공하는 게 있다. 현대에는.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서버로 사용하는 리눅스 UI가 필요할까요? 필요가 없다. 이유는 하나입니다. 자, <clears throat> 제가 좀 전에 설명한 거. 자, 사용하기 위해서 공부하는 과정은 힘들다. 하지만 컴퓨터의 성능이나 속도 면에서 좋은 상황이다 라는 거죠. 자, 이 부분에 컴퓨터의 성능이나 속도, 그러니까 이상한 걸 끼워 넣을 필요가 없다. 왜? 속도가 느려지니까. 이 이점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이점. 자, 근데 우리가 익히지 않고 배우지 않으면 이제 할 수가 없겠죠. 근데 이제 구글링이라는 거를 첫 시간에 설명을 드린 것처럼 구글링을 조금만 하면은 이 명령어 같은 게 나와요. 오늘 배운 게. 자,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거는 기초적인 명령어고요. 근본적인 목표는 컴퓨터의 성능이나 속도 이겁니다. 성능과 속도 면에서 월등히 이점을 챙기기 위해서 우리가 다루게 될 서버라는 거는요. 이런 이점을 발휘했을 때 진짜 좋은 서비스가 되는 겁니다. 만약에 내가 이제 개발이라는 걸 했어요. 그래서 코드나 로직상에는 문제가 전혀 없는데 그러니까 자, 우리 프로그램이 수행되는 시간이 적절한 또는 내가 갖고 있는 코드가 실행되는 시간이 있을 거예요. 뭐 millisec로 표현이 되겠죠. 내가 아주 괜찮은 프로젝트를 만들었다. 그런데 서버의 성능과 속도가 떨어진다 라고 하면은 내가 아무리 좋은 걸 만들어 봤자 그냥 무슨 프로그램이다? 느린 프로그램이다. <clears throat> 만약에 이제 네이버를 여는데 제가 네이버라는 걸 한번 열어볼게요. 여기서 자, 네이버라는 걸 열었어요. 근데 만약에 지금 다시 한번 열어볼게요. 자, 엄청 빠르죠, 그죠? 들어올 때 만약에 네이버를 여는데 10초 걸린대요. 그럼 사용 안 하겠죠? 네이버 뭐 하나 그냥 열 때마다 10초씩 걸린대. 매번. 안 쓰겠죠? 그런 느낌이에요. 네이버라는 서비스가 굉장히 잘 만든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크롬 하나 켜서 눌러보면 굉장히 빠른 거를 볼 수가 있다. 근데 이거는 애초에 이제 하드웨어적 차이가 있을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내가 쓰는 컴퓨터가 윈도우의 버전이 낮아. 그러면 상대적으로 느리겠죠. 대신에 네이버가 제공할 때는 속도가 일정할 거예요. 제공하는 속도랑 내가 보고 있는 이 우리 컴퓨터가 구현하는 속도가 시차가 있을 거예요. 나는 네이버를 누른다라는 게 뭐라고 싶은 거예요? 네이버가 제공하는 웹사이트를 들어가고 싶은 거예요. 이건 요청입니다. 그걸 리퀘스트라고 하고요. 그럼 네이버는 이에 해당하는 거를 response 해주는 겁니다. 응답. 근데 네이버가 쓰는 서버가 느려서 응답이 느려진다라고 하면은 우리가 쓸 이유가 없다. 그쵸? 그래서 뭐가 필요하다? 공부가 필요하다. 이게 배우다 보면은 의문점이 들 때가 있어요. 왜 해야 되지? 이런 거를 안 쓰던데? 아무튼 그런 거를 해소시키기 위해서 한번 설명을 간단하게 드린 거고요. 어제가 아니고 이제 제가 그 최근에도 말한 것처럼 이제 최근에 봤는데 이런 거를 어떤 걸 공부하실 때 한 학생이 이제 이런 거를 뭔가를 배우러 왔는데 이게 본인이 배우려고 하는 게 맞냐? 배우는 게 이게 이걸 계속 배워야 되는 게 맞냐? 그런 설명을 많이 하시는데 마찬가지로 리눅스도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요 bash shell 있죠? 여기에서 도대체 뭘 하는 걸까? 그런 거에 대한 좀 해소 느낌으로 설명을 간략하게 좀 한 거고요. 자, 그 다음 명령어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자, 터치라는 거를 이제 가지고 우리가 파일을 생성을 했어요. 그렇죠? 자, 한꺼번에 만드는 게 있어요. 한꺼번에. 자, 터치하고 예를 들어서 a.txt라는 파일을 만들어요.
여기다가 b.text 이렇게 넣게 되면은 여기에 A라는 텍스트 파일과 B라는 텍스트 파일이 만들어진다. 이렇게 띄어쓰기를 해주게 되면은 이렇게 하면은 뭐다? 여러 개의 텍스트 파일 한 번에 만들기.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이제 요 우리 이니셜 폴더에 있는 그 좀 전에 만들었던 파일들을 전부 다 삭제하세요 라고 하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돼요? 배운 적이 없으니까 이렇게 해서 우클릭해서 삭제를 하거나 Shift Delete 키 누르겠죠. 자, 여기서도 삭제하는 명령어가 있어요. 삭제하는 거는 rm이라는 명령어입니다. Rm은 뭐냐면 remove의 약자예요. 이 뒤에 파일명이 옵니다. 얘는 파일 삭제요. 자, A라는 이름을 가진 파일이 뭐가 있어요? 요거죠. 얘는 텍스트 파일이죠. 자, 그래서 rm a 하면은 파일이 삭제가 됩니다. 자, 이걸 가지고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예요? 자, 나는 ABC랑 테스트 요걸 다 삭제할래. 그러면은 rm a.text, b.text, 자, test.text 라고 하면은 한 번에 삭제가 되겠죠? 이렇게 복사해서 여기다 가져와 볼게요. 얘는 뭐다? 자, 여러 개의 파일 한 번에 삭제. 이렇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다시 한번 자, 터치를 통해서 자, 이렇게 만들어 놨어요. 4개의 텍스트 파일을 만들어 놓고 자, 얘네들을 다 삭제할 거야, 삭제해 라고 하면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rm하고 파일명 파일명 칠 거 아니에요? 자, 그렇게 하는 게 아닌 나는 이니셜 폴더 안에 있는 이런 파일들이 다 필요가 없대. 전부 다 삭제해야 돼. 그러면은 그런 거를 한 번에 삭제하는 게 또 있어요. 자, 거기서 요게 나옵니다. 얘는 뭐냐면은 asterisk라고도 하고요. 와일드 카드. 이거는 all을 의미합니다. All이라는 게 뭐예요? 전체죠? 그래서 rm 하시고 이렇게 넣어주게 되면은 파일 전체 삭제입니다. 하면은 파일이 전부 다 삭제되죠?
<clears throat> 자, 여기까지 한번 여러분들이 폴더를 만들어 보고 삭제해 보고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하나만 더 할게요. 하나 더. 자, 제가 지금 이런 걸 했어요. 지금 보시면은 이름이 굉장히 길잖아요. 자, ls 한번 해볼게요. clear 한번 하고 ls 해보면은 아, 나 이런 거 삭제하고 싶은데 내가 이런 거 삭제하기 위해서는 rm하고 fsd fsdf 점 이렇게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그쵸? 긴 파일의 파일명이 긴 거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하면 되냐면은 자, F까지 한번 넣고요. 탭키를 누르시면 돼요. 자, 탭키가 뭐냐면은 자, 학원 키보드 기준 자, ESC 그러니까 Q 옆에 있어요. Q 옆에. Q 옆에 탭키라고 있어요. 이 탭키는 이름 자동 완성입니다. 근데 만약에 이런 게 있어요. 자, 터치, 자, FSD, 아, FX 이렇게 하고, 자, 그러면은 이름이 지금 앞글자가 F가 두 개잖아요. 여러 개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은 제가 RM하고 F 하면은 안 나와요. 왜냐면은 F로 되어 있는 이름이 너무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때는 조금 더 쳐보시던가 이제 그 글자에서 두 글자, 세 글자 조금씩 치다 보면은 나올 겁니다. FSD F. 그러니까 탭키는 이름 자동 완성인데 앞 글자가 일치하는 게 너무 많다. 그러면은 뒤에다가 조금씩 파일의 이름을 뒤에다 덧붙여 주게 되면은 그거에 맞게 완성이 된다. 이렇게 하시면서 요 내용을 한번 <clears throat> 반복적으로 한번 해보세요. 익숙해질 때까지. 자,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clears throat> 이제 탭키 통해서 이름 자동 완성까지 했고요. 자, 마찬가지로 이제 폴더 만드는 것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mkdir라고 있어요. 얘는 make directory의 약자예요. 자, 디렉토리라고 하는 거는 리눅스에서는 폴더를 말해요. 여기는 폴더명입니다. 이게 폴더 생성입니다. 자, 그래서 mkdir 자, ABC 라고 하면은 ABC라는 이름을 가진 폴더가 만들어지고요. 자, ls l 해보면은 이제 여기 D라고 나오죠. 파일들은 다 이렇게 앞에 빼기 표시 나오고요. 아무튼 이렇게 하면은 폴더 생성입니다. 자, 그 다음에 당연하게 rm이라고 하면은 안 돼요. rm 그 다음에 abc라고 하면은 안 됩니다. 뭐라고 나와요? 자, cannot remove abc. 그러니까 abc를 뭐 삭제할 수 없다라는 거죠. 왜? 디렉토리다, 폴더다. 그래서 이것도 삭제하는 명령어가 있어요. rmdir입니다. 폴더명. 폴더, 빈 폴더 삭제입니다. 자, rmdir abc 하면은 삭제가 된다. 자, <clears throat> 폴더 삭제 한 번씩 해보시고 생성하고 하는 거 삭제. 자, 그 다음에 자, Git Bash 업데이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릴게요. 우리가 좀 전에 Git이라는 거를 다운로드를 받았어요. 근데 이게 버전들이 꽤나 많습니다. 그래서 bash shell마다 버전이 있을 거고요. 일부러 옛날 버전 쓰는 사람도 있겠죠. 아무튼 그런 거에 좀 적응을 해서 그 버전에. 아무튼 차이는 조금씩 있어요. 근데 우리가, 아, 나는 최신 버전을 사용하고 싶어 라고 생각할 수 있어요. 자, 만약에 내가 최신 버전 사용하고 싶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지우고 다시 받으면 되나요? 그럴 필요 없고요. 명령어로 다시 받을 수 있어요. Git update git 그 다음에 for windows. 자, 근데 이걸 이제 Git Bash를 꼭 여기서 안 열고요. 여기서 열어도 상관없어요. 그냥 바탕화면에다 대고 아무데나 열고 해도 상관없는데 우리 여기 열려 있으니까 여기다 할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조금 기다려 보면은 이제 알아서 업데이트가 되는데 이제 만약에 업데이트가 필요 없다라고 하면은 뭐 업데이트를 안 합니다.
자, 근데 <clears throat> 예전 버전을 사용하고 있다면 여기 아마 한 개의 업데이트가 가능하다라고 떠요. 근데 보시다시피 요거 제가 이렇게 드래그 하는 거 보시다시피 어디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 윈도우에서만 사용이 가능해요. 딱 지금 현재 우리 강의장에 나와 계신 분들 또는 집에서 윈도우를 쓰고 계신 분들 OS가 그 상황에서만 사용이 가능하다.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하면 현재 쓰는 버전이 뭐다라고도 알려주고요. 만약에 내게 최신 버전이 아니면은 다음 버전에 대한 것도 알려주면서 이렇게 yes or no 같은 게 나와요. 너 이거 업데이트 할 거냐 말 거냐라고 하면서 yes or no 같은 게 나오는데 그때 그냥 Y를 누르시면 알아서 업데이트 해줘요. 아마 조금 전에 받았던 분들은 다 최신일 거고요. 혹시 최신 버전이 아닐 수도 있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굳이 설치를 삭제하고 다시 하지 않고 이런 명령어를 통해서 할 수 있다라는 거를 알려드린 겁니다. 자, 이어서 진행을 할게요. 지금 우리가 빈 폴더, 그러니까 폴더 삭제하고 생성하는 것까지 배웠고요. 자, ls 하고요. al이라고 하는 명령어가 있어요. 이거는 이게 뭐냐면은 똑같아요. 현재 폴더의 모든 숨긴 파일 이런 것들 포함입니다. 숨긴 포함 파일 리스트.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사람이 이해하기 쉬운 단위로 크기 계산. 이건 ALH라고 있습니다. 자, <clears throat> 숨긴 파일이라는 거를 생성을 하려면은 자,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터치 하고요. 점 하고 뒤에 파일명입니다. 자, abc라는 이름을 가진 파일, 숨긴 파일을 만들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 숨긴 파일이 나와요. 그렇죠? 점이라고 하는 거 앞에 점 붙어 있죠? 자, 리눅스에서는요, 이 점으로 시작하는 파일은 숨긴 파일이에요. 이런 거는 메모를 해두면 좋겠다. 자, 그 다음에, 자, 따라하지 마시고 보세요, 일단. 자, 그 다음에 제가 여기다가 ls라고 해보면은, 자, 안 나와요. 보시면 안 나오죠? 자, 여기는 분명히 .abc가 있는데, 여기는 안 나온단 말이에요. ls는. 자, 그 다음에 ll도 안 나와요.
자, 이 명령어를 써야 돼요. ls하고 al 이라는 명령어를 써야지만 여기에 점 찍힌 이 숨긴 파일까지 같이 listing이 돼요. 저희 뭐라고 돼 있어요? 현재 폴더의 모든 파일 listing인데 괄호 안에 숨김 포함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내가 이거 만들어 놓고 왜 안 나오지 하면은 이렇게 al이라는 걸 써서 하시면 되고 뭐 이것도 있는데 보통 쓰던 것만 많이 씁니다. 각각 뭐 하는 건지만 알면은 일단 된다. 음. 자, 오늘 했던 내용을 제가 일단 정리를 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다시 한번 정리 한번 해볼게요. mkdir 폴더 생성, 자, rmdir 폴더 삭제, 자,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첫 점으로 시작하는 거는 숨김 파일 또는 폴더를 말합니다. 요거는 all을 의미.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올려드릴게요. 일단 했던 것들 조금씩 하고 계시고요. 제가 정리해서 올려놓으면은 그거 보시고 45분까지 연습하시다가 45분 되면 가시면 돼요.